세금 건드리지 않겠다고 했더니 진짜로 세금 안 건드리는 줄 알더라 라고 우스갯소리가 있는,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정말로 현실화되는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하다. 네, 안녕하세요. 담백한 경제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네, 기사 보셨을 텐데요. 서울경제 기사에서 단독 보도로 종합부동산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육십 퍼센트, 현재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올리는 방안을 정부에서 검토 중이다. 이렇게 단독 기사를 냈는데요. 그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는 거는 공시가격에다가 이 비율을 곱해서 과세 표준을 매겨서 거기에 종합부동산세 세금이 산출되는 거거든요. 현행 윤석열 정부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고 있던 것을 팔십 퍼센트로 올리겠다. 근데 분명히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처음에 대통령이 되실 때 세금으로 부동산을 잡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세금으로 부동산을 잡았을 때 어떤 부작용이 발생을 하는지를 당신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본인은 세금으로 부동산을 잡는 그런 정책을 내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벌써부터 매년 칠월 말이 되면 세제 개편안이 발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한 십 일 정도 남았는데 칠월 말에 세제 개편안이 발표가 되는데, 그때 이제 상속세 부분에 대해서 완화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빼고 세제 개편안이 발-, 발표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미 상속세에 대한 그런 완화를 하기로 했던 민주당 쪽의 정책으로서 일괄공제를 오억 원에서 팔억 원으로 늘리는 방안, 어차피 국민의힘 쪽의 정책은 반영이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제안을 했던 상속세 개편안, 일괄공제 현행 오억에서 팔억 원으로 늘리는 것과 배우자 기본공제를 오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늘리는 방안이 추진이 됐었는데, 이 부분을 이번 세제 개편안에 포함시키지 않겠다라고 기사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상속세에 이어서 두 번째로 종부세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문재인 정권 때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것을 시행령 개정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뜨렸는데 이것을 팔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전 국민을 상대로 해서 십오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오만 원까지 돈을 뿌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상황에서는 세제에 구멍이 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속세 개편도 없던 걸로, 그리고 종부세에 대한 비율도 높이는 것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사실 지금 전세자금 대출을 막는 것도 월세에 대한 월세 전환이 강하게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전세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특별히 없잖아요. 근데 이제 월세 같은 경우에는 종합소득세에 세금이 부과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이 되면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전세를 말살시키고 월세로의 그런 방향성을 추구하는 것도 사실 세금을 배제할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거기다가 상속세 부분 플러스 오늘 나온 기사로 봤을 때 종부세에 대한 부분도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올림으로 해가지고 세금을 더 걷어내겠다. 분명히 세금으로 부동산을 규제하지 않겠다고 했던 분이 말이죠. 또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이게 국회에서 나온 얘기라고 해요. 민주당의 의원들이 부자 감세로 탕감을 해줬던 세금을 다시 정상화해야 된다라고 국회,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얘기가, 얘기를 했던 부분이 기사로 나온 거라고 하는데, 대통령실에서는 내가 대통령실에서 한 얘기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요번에 육이칠 대책처럼. 그리고 또 그렇게 했는데, 어, 그렇게 했는데 좋은 결과가, 어, 이제 언론의 분위기가 좋으면, 음, 또, 어, 가히 칭찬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방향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번에 어쨌든 세제 개편안의 종부세와 상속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증세 또는 없던 일로 하는 걸로 방향이, 어, 정해졌고, 그리고 종부세, 아, 그 양도세 그리고 재산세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감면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없을 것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지금 양도세 중과가 유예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것도 아마도 연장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연장을 안 했을 뿐이지만 세금을 증액한 것과 다름없는 효과를 보이는 거기 때문에 건드리진 않았지만 건드린 것과 같은 효과를 보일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종부세, 양도세, 그리고 상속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미 세제에 대한 증액을 공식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유세와 취득세가 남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만약에 서울 전 지역과 그리고 경기도의 일부 지역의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을 하게 되면 취득세는 자동으로 중과가 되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았지만 건드린 효과를 또 추가적으로 볼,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을 하면요. 그리고 어 이제 보유세 같은 부분에는 보유세가 하나 남았는데 이미 종부세 외에 재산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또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저는 강하게 조정대상 지역을 설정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리고 공공주택에 대한 그런 장점에 대해서 상당히 주창하시는 분이 국토교통부 장관과 차관이 되셨기 때문에 내 집에 살거나 아니면 공공임대주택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월세에 살아라 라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에 대한 지정, 저는 강력하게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취득세에 대한 중과도 일어날 것 같다. 그러면 결국은 취득세, 그리고 양도세, 종부세, 상속세에 대한 이 네 가지 세금에 대해서는 건드린 것과 다름이 없이 진행이 되는 것이고, 이게 지금 이제 보유세인 재산세만 남아있는데 그 부분은 세제 개편안에 어떻게 포함될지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금 건드리지 않겠다고 했더니 진짜로 세금 안 건드리는 줄 알더라 라고 우스갯소리가 있는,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정말로 현실화되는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나라 국민들께 지금 돈을 뿌려야 되는 상황이고 유동성이 풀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세금을 걷어내야 하는 상황이라 세금으로 또다시 부동산을 잡겠다라는 그런 방향성이 좀 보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나 네, 전 정권과 다름없이 세금으로 규제하는 그런 정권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앞날이 좀 보이긴 하네요. 부동산 값이 어떻게 될지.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